오늘의 주식시장에서 시가를 압도한 주도주를 소개해 드립니다. 오늘은 시가 대비 상승률이 가장 두드러진 두 종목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삼성에스디아이입니다. 회사는 최근 유럽 최대 에너지 전시회에서 혁신상을 수상하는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하지만 미국 전기차 수요 부진으로 인해 삼 분기에는 영업적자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주가는 시가를 넘어가는 강력한 매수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오늘의 시가가 중요한 지지선으로 작용하며 매수 투자자들의 신뢰를 반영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종목은 신풍제약입니다. 최근 일주일간 지속적인 하락세를 보였지만 오늘은 팔 점 삼육 퍼센트 급등하며 다시 투자자들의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외국인 투자자의 매도세에 대한 반등으로 진하여 시가를 뛰어넘는 강력한 매수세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오늘의 상승은 그간의 하락에 대한 반작용으로 시가를 경과한 상승세가 더욱 두드러지는 현상입니다.
이처럼 오늘의 주가는 단순한 수치가 아니라 투자 심리와 기술적 상징성을 아우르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앞으로의 시장 흐름에서 두 종목이 어떤 변화를 이뤄낼지 주목해 보아야겠습니다.